Mom, Пап, я вернулась.
너흰 정체가 뭐야?
그래, 좀 이따 브래드 만나기로 했어. 무도에 혼자 가는 게 말이나 되니?
완전 이거 아니야? 난 행복할 자격 없어요.
어?
내 정신 나간 마인드맵! 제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요!
사춘기 자녀가 개인 공간을 가지는 일은 권장하지 않는다고. 행복한 가족 지침서에 있단다. 여기 있네.
하! 5초 정도 마음 약해져서 참 죄송하네요. 진짜 힘들 땐 없었으면서 그렇게 돕고 싶으면 제발 내비둬요. 아, 애니랑 얘기하러 갈 테니까. 이건 뭐예요?
모도의 드레스지. 인상 좀 피거라. 그 머더드론 놈이랑 친해지는 걸 보고만 있을 순 없지.
응?
그래서 선생님께 오늘 너랑 나의 친구 좀 붙여달라고 했거든.
응?
야, 또라이, 인사될 준비는 됐냐?
나도 보자로 간다.
나도 깔쌈하게 입고 싶긴 한데. 근데 안 돼! 이러려고 나 시킨 거야? 워커드론이랑 더 이상 엮이면 안 돼. 우린 너무 위험해.
맞는 말이야. 멋진 우리 보여주고 그 보라찌질이가 열어주면 개찐따니까. 전부 죽이고 걔 머리통을 따오는 거지.
널 무도의 살인마가 되게 할 순 없어, 브이. 제이는 직계에 달린 뱀이 됐고 우린 유령저택 출신일 수도 있다고! 넌 우리가 뭐였는지 걱정도 안 돼?
너랑 보라돌이가 그 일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 날 풀어주면 나도 생존을 위해서만 죽이겠다고 약속할게. 너랑 날 위해서만.
아, 돌 청소 좀 하고 살지.
Я повесила простынь. Они спят.
저기 <laughs> 껴줘서 고마워. 근데 이제 아빠가 안심할 테니까 난 딴 데 좀 가볼게.
너 참 웃긴다. 얘 진짜 웃긴다. 너도 준비해야지. 엄청 귀여워질 거야. 아주 멋스럽게.
Ванная по коридору налево.
브이, 뭐 숨기는 거 있으면 그냥 같이 해결해 나가자. 기억나는 게 별로 없지만 말이야. 부탁이야. 네가 아는...
널 위한 최선이야. 날 싫어해도 말이야.
진정해, 로봇 사탄. 이 거울은 안 돼. 야, 너.
야, 아무도 쟤 없는 거에 관심 안 가져. 넌 그냥 네 일하고 난 V를 데려오는 거지. 거기서 보자.
아, 이게 뭔 씨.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시간 없어! 깔쌈한 N.
Как они по-русски любят говорить. Ой, я должна была предположить, что кто-то сможет убежать через вентиляцию, используя выброшенное зеркало как ступеньки.
에?
우지? 너 우지?
왜 여기 어떻게 온...
나는
안 좋은 예감이 들어서.
도와줄게. 근데 네가 원하지 않겠다.
아니야, 나 필요할지도 몰라. 너의 도움이 말이야. 같이 갈래?
깔쌈한 한 쌍이야.
좋아, 잘 들어 찐따들. 좀 일찍 시작하게 됐는데 무도의 여왕님 후보들이 이상하게도 다 사라져서 너희들 공주님은 부전승으로 예약.
우리 또 죽었다.
진정해, 차별주의자들. 부인은 내 친구야. 이제 살인 그런 것들 안 한다고. 나랑 놀러 다니느라.
그래, 완전 베프지. <laughs> 참 순진한 베프야. <laughs> 무도회와?
자, 모두 용서해주자. 아니면 아빠한테 성적 다 깎으라 한다. 그리고 우리 옆자리 안 준다, 레베카.
알았어, 용서한다고. 됐지?
근데 이쁘긴 하다, 쟤.
박수가 이것밖에 안 돼?
너 드레스 진짜 이쁘다.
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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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이.
난,
세상에, 눈이.
다 죽이는 건 좀 미룰까? 꼴짓은 아니고 더 사악한 짓이지. 아,
하하! 그 손 안 내려! 이 나쁜... 좀 혼란한데.
다시 생각하니 네가 돌보다 이뻐. 뛰어, 멍청아!
Привет, Ви. Ладно, тебе все понятно.
세상에, 쟤 뭐 하는 거야?
내가 예상했던 거랑 다른데? 우리 아무래도 하!
Узи, ты вправду взял сторону дронов-убийц? Я не единственная, кто потеряла из-за них семью.
집어쳐! 이건 우릴 싸우게 하려고 일어난 거야. 난 뭔가를 해내는데 소질은 없어. 근데 이제는 혼자서 해결하지 않을 거야. 함께 나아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돼.
Как мило. Но мне твоя помощь не нужна.
이거 혹시...
내 거야!
응, 꼬라지하고는.
배신자가.
날 이용해서 다 죽이려고 했으면서 째째하셔라. 이 징그러운 건 어디 거야?
고마워, 리지.
닥쳐 멍청아.
닥쳐, 멍청아.
도와주지 마! 진심이야. 다신 그러지 마.
우지. 아, 알았어! 너가 해!
브이! 얘 대답을 들어야 한단 말이야!
뭐가? 얘 괜찮아. 좀 피곤한가 봐.
일부러 그런 거야! 계속 뭔가를 숨기면서 예민하게 굴잖아!
엔, 이게 진짜!
너! 운 좋은 줄 알아. 아직 안 끝났으니까.
<laughs> 죽이네.
뭐 하는 짓이야? 왜 워커 드론들이... 걔가 먹어왔던 건가?
이게 돌의 부모님 같은데?
그거 알아? 맛 별로였다.
V, 너 좀 별로다.
<laughs> 맞아, 내가 좀 그래.
Как раз к ужину. Не тебе. Жаль. Если я найду то, что ищу, то и тебе помогу.
뭐?
Извини.
잠깐! 너 가기만 해봐! 여기 진짜 싫어!
아, 드디어 찾았네, 내 안경.
좋아, 이제 일해야지. 그치, 제이? 보수 작업 말이야.